우리 계속해서 민수기 오늘 아침 우리 삼십오 장 보겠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큰 은혜 속에 오늘 또 승리하는 우리 귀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삼십오 장의 말씀은 그 레위인들의 기업과 또 그 다음에 도피성 규례에 관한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들이 그 약간의 성읍을 떼어가지고 레위인에게 주어서 생활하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한편 또 하나님께서는 실수로 살인한 자들을 긍휼히 여겨가지고 도피성으로 피하도록 하는 이런 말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아침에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해서 모두를 지시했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본장에 와서 다른 지파와는 달리 기업이 주어지지 않은 레위 지파에게 살 수 있는 성읍을 각 지파들에게 할애해 주도록 지시한 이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레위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 광야에서 행했던 것처럼 모두 성막 주변에서 생활한다고 하는 것은 실제로 민중을 위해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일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거주지를 마련해 주어서 좀 편안하게 유용하도록 살도록 배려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왜, 왜냐하면 레위인에게는 분배를, 땅 분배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레위인도 어떤 삶의 안정을 가지고 생활하도록 이런 배려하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레위인의 성읍에 대한 이런 말씀을 나누면서 또 도피성까지 잠깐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이 주시는 깊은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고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먼저 이 레위인을 향해서 주시는 이 성읍은 성읍들이 그들에게 조금씩 할당이 되었다고 하는 이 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죠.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을 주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라고 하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경작할 땅은 필요가 없었어요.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수고한 소산의 십일조로서 그들을 먹이셨기 때문에 농사를 짓거나 이런 땅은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게으름을 피우며 무의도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칠 율법 연구에 몰두할 수 있는 여가를 가질 수 있는 편안한 장소와 음식을 지금 배려하고 있다고 하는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떼어가지고 그 여유 있는 삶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배려를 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의식주 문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일에 지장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베푸신 가나안 땅에서의 최초의 배려였다고 하는 것이죠. 대단히 중요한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죄인의, 죄인의 구원을 위한 이 구속사 전개에 나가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입니다. 구속사적인 그런 메시지가 여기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속사역에 수종드는 자에게 그 필요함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구속사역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강조하는 거죠. 그러므로 교회의 이 존재 이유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구속사역인 겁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교회의 존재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성도를 부르신 목적도 마찬가지 구속사역을 위해서 우리 성도를 불러주셨다는 것을 알아서 교회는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사역을 충실히 감당해야 된다. 영혼 구원의 목적이 최고로 중요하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교회가 존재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이 일이 교회로서는 가장 중요한 사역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읍들은 각 지파의 소유에서 배당하도록 만들었다고 하는 것. 팔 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주고 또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그러니까 각 지파의 소유에서 이것을 배당하도록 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얻게 해주신 백성들에게 일부를 조금씩 떼어가지고 레위인에게 주도록 규정했다. 이렇게 레위인에게 자신들의 소유 일부를 준 것은 성도는 영원히 하나님의 사업을 할 종들을 섬길 의무가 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주되 레위인들이 필요로 하는 만큼 충분히 주라고 그랬는데 사실 하지만 전체의 가나안 땅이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강원도만한 그 땅밖에 안 되는데 여기에 충분히 줬다고 해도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가나안 땅 전체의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얼마 안 되는 거죠. 가나안 땅 전체가 크지도 않는데 거기에 영 점 일 퍼센트면은 아주 조그만 땅이라는 거죠. 이것을 각 지파에서 배당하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는 십일조에서 뿐만 아니라 토지에서도 안락한 분향으로 축복을 받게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우리가 신약에 와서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보면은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좋은 것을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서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면 선지자의 상급을 받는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반대로 레위인들은 각 지파에서 하나님의 선한 지식으로 혜택을 베풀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레위인들은 선한 지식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 백성들에게 그 혜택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베풀었다.
그러므로 이 성직자에 대한 성도의 혜택은 말씀 가르침을 받는 것이 가장 큰 혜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교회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가장 혜택을 받아야 될 부분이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지 거기에 어떤 세상 지식을 가지고 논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는, 그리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복음 사역의 영혼 구원에 애쓰는 것이 교회로서는 최고의 모습이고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보면 할당된 성읍들은 사십팔 개였다, 마흔여덟 개였다 그렇게 말하죠. 우리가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 보면은 시므온과 유다의 연합지파에서 아홉, 납달리에서 넷, 나머지 지파에서는 각각 넷을 주었다. 그리고 레위 지파들은 각각 흩어져 가지고 살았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예언의 성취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창세기 사십구 장, 사십구 장 칠 절에 보면은 야곱이 이제 마지막, 마지막에 임종을 앞에 두고 각 지파를 축복 혹은 저주를 하는 그런 말씀이 나타나는데, 그때 야곱은 레위 지파를 저주처럼 이야기하잖아요. 뭐라 그럽니까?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리라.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 흩어지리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것은 세겜 족속들을 잔인하게 죽인 것에 대한 보응이었습니다. 잔인하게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세겜을. 그때로부터 대략 오백 년 이상이 지난 지금 그들은 그 예언의 성취대로 열두 지파의 땅으로 방방곡곡에 흩어져 살게 된 겁니다. 이 레위인들 다 흩어져서 살게 되죠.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축복의 차원으로 승화됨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이유는 출애굽 당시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우상을 섬길 때에 이 레위인들은 거기에 동조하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한 결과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상에 동조하지 않고 레위인들은 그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바로 섰다. 거기에 동조하지 않았다. 거기에 헌신한 결과로 다시 이 복을 누리게 됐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저주가 축복으로 바꾸었음을 믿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그래서 우리가 과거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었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여기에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죄 때문에는 죽어야 되지만은 다시 그것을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는 우리가 구원받는 이 놀라운 복을 주셨다. 그리고 구원받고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 속에서, 그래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끝까지 가면은 우리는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도피성이라고 하는 이 얘기를 연결해서 여기 해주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여섯 개의 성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세 개, 그 다음에 가나안 땅 안에 세 개, 여섯 개의 도피성을 만듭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십오 절에 보면 부지 중에 살인한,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도피할 수 있으리라. 이 이십오 절을 다시 이십오 절을 읽어드리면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을 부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래서 도피성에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거할 것이니라. 이 도피성에 대한 이해를 잠깐 우리가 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도피성에 거주할 것이니라. 피를 흘리는 죄와 그로 인한 땅의 오염은 반드시 죄값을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죄값을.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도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피해값을 반드시 치러야 된다는 거죠. 즉 그들은 그 땅을 모든 부정한 것에서 깨끗이 지켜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죄값은 살인자를 죽임으로써, 계획적인 살인의 경우에 살인자를 죽임으로써 그 죄값을 치르게 했어요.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 또는 대제사장의 자연적인 죽음으로 실수로 살인한 경우에 어떻든 간에 죄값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죽여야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죄값은 죽음인데 대제사장의 죽음을 대가로 죄를 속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한 것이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거주할 것이라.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대제사장이 되셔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용서함 받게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도피성이다. 도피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억울하게 잘못돼서 우리가 죄를 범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도피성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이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그 잘못된 용서받지 못할 죄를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용서함 받게 됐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오늘 아침에 말씀의 결론은 다 이렇게 나누어주고 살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 찬송가 시중에 우리 부르고 있는 찬송 중에 가장 오래된 찬송곡이 바로 중세시대의 찬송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복음적인 찬송으로 우리에게 전해오고 있는 찬송이 기독교를 한마디로 반증해주는 그 메시지가 꽉 담겨있는 찬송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오늘 아침에 우리가 불렀던 팔십오 장 찬송입니다. 이 찬송은 중세시대의 찬송 중에 가장 복음적이고 아름다운 찬송 중에 하나입니다. 중세 수도사 베르나드가 예수의 이름에 대한 즐거운 시라고 하는 이 시를 쓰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를 한마디로 반증해주고 있는 메시지가 팔십오 장에 다 들어있죠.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바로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모든 해답이 있다고 하는 거죠. 탑 레디 목사가 쓴 백팔십팔 장도 마찬가지. 회개하고 죄 씻음을 우리가 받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새로워진다는 거죠. 죄의 문제는 도피성 대신은 예수님께 그냥 들어앉기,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지만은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예수님만이 나의 죄를 씻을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우리의 도피성이 되었고 오늘 이날 교회는 바로 우리가 죄 씻음 받을 수 있는 도피성의 역할을 이 시대에 하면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우리의 영육이 강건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그 말씀이 그대로 진행이 돼 가지고 이루어졌고 그 말씀을 받은 우리들은 그저 그 뜻을 헤아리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도리라고 하는 것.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이 주신 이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교회를 통해서 구속받은 구원받은 내 자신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곳곳에 증거되는 도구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